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맵이 약간 바뀌었죠? 그렇습니다. 오늘부터 리메이크된 맵으로 진행할 건데요. 이렇게 심플하게 한번 1인 레이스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게 또 배틀장이 어마무시하게 바뀌었으니까요. 좀 이따가 한번 기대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자분이 주신 미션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미션! 럭키블럭 레일에서 출몰하는 보스 포켓몬 처치하기. 보상은 플러스 100 포켓몬 럭키블럭 1개. 오케이 오케이. 레일에서의 보스라 안 나오면 어떡하지? 자, 그럼 바로 한번 레이스 스타트! 기기기어르 꽝 파르빗. 오늘은 일반 포켓몬 럭키블럭이라서 이거 약간 전설을 욕심낼 수는 없겠는데요? 자, 라란티스 나왔고요. 라티아스 나이트. 잠깐만, 전설의 메가나이트면은 전설이 나와줄지도 모르는데. 통통코, 롱스톤, 투구, 깜지곰, 리프의 돌. 오, 뭐야, 견고라스. 야, 이거 이번주에 새로 나온 컨텐츠인 레이드굴 배틀에서 견고라스 아주 활약 좋았거든요. 자, 바로 한번 써봅시다. 투급분원, 소미안, 토대부기. 아, 오늘 덩치 포켓몬 한번 특집 가볼까? 오케이, 토대부기 들어와. 은벳. 자, 켄타로스, 깜깜이, 꼬치조. 자, 중간 레이스에 왔는데요. 이거는 플러스 100 럭키블럭입니다. 이 안에서는 전설 또는 환상의 포켓몬이 나오는데요. 가봅시다. 뚜시! 그렇지! 기라티나 바로 잡아가. 자, 두 번째는 마샤도. 마샤도라. 일단 잠깐만, 같은 고스트라서 이것만 뽑아볼게요. 라이코보다는 마샤도가 낫지. 미끄래곤. 야, 600족 포켓몬이 나오네. 펜드라. 어이, 깜짝이야. 암펠리스. 램펄드. 램펄드도 잘 쓰면 좋은데 이게 랜덤 기술 배치다 보니까 살짝 위험합니다. 잠깐만, 저 뒤에 저거 메가 전용? 자, 이거 기라티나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기라티나 기술이 멸망이네요 이거. 잠깐만, 뭘 쓰냐 이거. 일단은 야습. 아! 끄악! 한방컷? 야, 이거 못 잡겠는데? 기라티나가 80레벨 때 길동무를 배우는데요. 일단 한번 키워볼까요? 잠깐만, 마비 제발!
아, 마비 풀려!
Nope.
아, 몸이 저려. 이럴수가. 잠깐만. 아, 이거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있나? 견고라스 믿고 있다고. 뚜어 한방컷. <laughs> 자, 마샤도밖에 없다. 그렇지, 야습. 나이스! 좋았어. 기라티나 섀도다이브. 자, 필승카드 길동무 배웠습니다. 자, 이번엔 지지 않을 것이요. 길동무! 나이스! 길동무로 동시에 아웃! 오, 불꽃 제트. 자, 이어서 럭키블럭 까봅시다. 뚜꾸리, 야오이트. 뭐야 이거? 아우, 또도가스. 우와, 뭐야? 사탕이랑 마스터볼? 킹드라, 메타몽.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 안 나오나? 전설? 환상? 아, 잠깐, 블래키 나쁘지 않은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악타입 하나 챙겨놓자. 크라파. 자, 저 멀리 웅장한 배틀장이 보이십니까? 버드렉스? 아, 근데 버드렉스 좀 아까운데? 이거 레이스 아니면 블리자포스 있었으면 좋겠다. 대왕길 이동. 대왕이 아니라 이거 <laughs> 소왕길 이동 아니냐 이거? 왜 이렇게 조그매? 자, 오, 이로치 강철톤? 좋아, 데려가. 자, 마지막은 플라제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구독자분이 주신 행운의 상자 타임. 오늘의 구독자는 김헌님, 그리고 이글이글 빙빙님이네요. 자, 그리고 행운의 뽑기가 2회에서 3회 뽑기로 변경이 됐다고 해요. 자, 요거부터 뽑아봅시다. 잠깐만, 근데 버튼 어딨니?
어?
자, 버튼 달아주고요. 오, 생구? 뭐야 이거? 자, 3번 뽑았습니다. 행운의 상자 한 개 더 가져가기, 그리고 기력의 덩어리, 마지막으로 생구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주 완벽한데? 자, 구독자분의 상자 두 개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두 개 다 꺼내봅시다. 자, 첫 번째 구독자분의 상자는 번치코 소환권. 개체값은 6부이고요. 진입물건 번치코 나이트, 기술은 블레이즈킥, 무릎차기, 거수참, 데스윙. 야, 이거 번치코 겁나 세겠는데? 자, 두 번째 미션 생존기 시즌4의 합체 포켓몬 한 마리 소환권. 야, 합체 진화 포켓몬을 한 마리 만들라는 거죠? 잠깐만, 번치코가 있으니까 루카리오도 있으면은 나쁘지 않겠는데? 자, 그럼 구독자분이 주신 포켓몬을 다 소환해서 세팅한 뒤에 배틀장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세팅은 완료했고요. 제가 아까 깜빡하고 미션 보상을 안 받았죠? 자, 여기 플러스 100 럭키블럭에서 좋은 포켓몬이 나온다면은 교체를 할 텐데, 빠생! 비리디온이면은 절대 안 하죠. 자, 그리고 리메이크된 배틀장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컨셉은 신전 안에 있는 8세대 전설과 환상입니다.
어때요? 멋있나요? 자, 그럼 바로 엔트리 소개해드릴 텐데, 아이템은 번치코에게는 불꽃 제트, 경고라스한테는 생명의 구슬, 루가루도한테는 루가리오 나이트를 줬습니다. 자, 빠르게 번치코, 경고라스, 토대부기, 기라티나, 마샤도, 루카루도. 대망의 오늘의 구독자 트레이너는 잔잔한 물결님이 당첨되셨고요. 자, 그럼 바로 배틀 한번 붙어봅시다. 첫 번째부터 전설 가자, 기라티나! 자, 음번을 꺼내셨고요. 음번은 뭐 드래곤 크루. 와, 역린을 쓰네. 빠세! 오케이, 내가 좀 더 세. 뚜시! 자, 다음은 개굴닌자. 잠깐만, 이거 느낌이 쎄해서 길동무. 뜨아! 언제나 느낌은 정답이더라. 자, 번치코가 가속 특성이라서 무릎차기 가능성 있거든요. 또 안 된단 말인가. 자, 답은 루카르도다. 자, 메가진화 파동탄. 제발, 제발, 제발! 뚜시! 그렇지. 아, 잠깐만, 한카리아스? 위험한데? 자, 우선 토대부기로 교체. 지진. 야, 큰일 날 뻔했죠. 자, 이러면은 리프스톰으로 한번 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뚜시! 아, 반피밖에 안 떨어지네. 자, 다음은 지진. 아, 역린. 자, 이거 역린 두 턴 때문에 혼란에 빠져있지 않나요? 드래곤 크루.
Nope.
아, 아니네. 아, 이제 혼란. 빠생! 아, 동시아웃 됐습니다. 자, 다음은 다시 루가르도. 야, 잠깐만. 안 좋은데? 자, 파동탄. 아, 메가진화! <laughs> 오케이, 선제 타격. 아, 피 진짜 안 단다. 오, 지진을 버텼어? 자, 파동탄 한 번 더 믿어보자. 빠생! 아, 21.3%. 자, 마무리 마샤도가 해야 되거든요. 섀도우펀치. 그렇지. 자, 다음 마기라스. 인파이트. 빠생! 좋아요. 자, 일단 여기서 기러기 덩어리로, 아, 누굴 살려야지 망나뇽을 이길까? 유력 후보로는 견고라스 아니면 기라티나인데, 아, 애매하다. 기라티나. 자, 여기서 마샤도가 버텨주나가 제일 관건이에요. 어? 나니? 인파이트. 오, 좋아. 자, 전개석파. 뭐 이상한 기술만 쓰는데? <laughs> 자, 인파이트 한 번 더. 자, 마지막 한 대는, 자, 야습으로 가능할 듯? 뚜시! 망나뇽 컷! 자, 배틀 승리했습니다. 이야, 오늘 좀 많이 빡셌다. 리메이크 첫 판이라 그런지 아주 세팅이 재밌게 잘 돼있네. 아, 가속 번치코 믿고 있었는데 활약을 못해서 너무 아쉽다. 자, 이렇게 해서 리메이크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싸빠!